안녕하십니까. 저는 사회복지학과 3학년 배일권입니다. 이번 독서릴레이에 우리가 인생이라 부르는 것들을 읽고 감상을 말합니다. 이 책에서 저자는 인생에 대한 과제와 운명을 풀어서 묻고 답안한 것으로 7가지의 주제를 14가지 인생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밥벌이, 돌봄, 배움, 사랑, 건강, 관계, 소유 등에 관한 지혜를 시인들의 시에서 찾아 풀어 독자들의 가슴에 스며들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이라 부르는 것들 중에서 인생은 광대하여 모두의 운명이 제각기 다르며 또한 그들의 삶을 예측할 수 없다고 합니다. 저자는 어쩌다 세상의 시를 나누고 전하는 자리에 서게 된 걸까? 알 수 없는 것이 인생이다 말합니다. 부담을 보람으로 가꾸다 보면 욕망이 지나 소망으로 되는 것이 인생이 아니더냐고. 그래서 나의 가족과 이웃, 내가 생각하는 모든 것이 사랑스럽고 자랑스럽게 여기며 사는 것이 우리네 인생이라고. 시는 유리알과도 같아서 닫힌 문으로는 볼 수 없던 바깥의 풍경을 보게 해준다고 합니다. 하지만 유리창은 소통의 통로이며 단절의 벽이기도 합니다. 문을 열고 거리를 나서 세상을 바라보고 모든 것을 느끼는 것은 독자 여러분의 것이라고 말합니다. 많은 독자들이 한 번쯤 읽고 자기의 인생과 살아온 삶을 깊이 있게 되돌아보는 것도 이 책을 통해서 느꼈으면 하는 좋은 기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